네, 안녕하세요. 빌딩 교습소의 김송현입니다. 저는 평소에 가성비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밥을 먹을 때도 옷을 살 때도 뭐 차를 살 때도 항상 가성비를 굉장히 따져요. 오늘은 십오 년차 중개인이 가성비 있게 건물을 고르는 꿀팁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했던 거 요약하고 들어갈까요? 전 시간에는 저희가 통임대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만약에 통임대를 계획하시고 신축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우선 첫째로 건축사 미리 계획을 잘 하셔가지고 개별 임대가 가능도 할 수 있도록 구조를 짜시고, 두 번째는 너무 부지가 작은 것들은 좀 피하셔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변에 통임대가 많이 지금 주변에 샘플링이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이미 통임대가 들어가 있는 건물을 투자를 하신다면 과연 통임대 그 건물의 수익률이 주변에 대비해서 과한지, 뭐 월등하게 높은지 한번 체크를 해보셔라. 두 번째는 그 주변에 어떤 업종들이 들어가 있는지, 혹시라도 임차인이 나갔을 때 비슷한 업종이나 비슷한 조건의 임차인이 들어올 수 있는지 꼭 체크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 시작해 볼까요? 네, 여러분들 건물 보실 때 대지 평당가 많이 따지시잖아요. 저라도 건물 처음 보실 때는 이게 평당 얼마인지, 이게 싼지 비싼지 많이 알아보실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가격에만, 뭐 급매만 찾다 보면 그 이면에 숨어진 가성비 있는 물건들을 놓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오늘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 그래서 그 가성비 있는 건물을 찾는 요소에 대해서 네 가지 뭐 물리적인 요소만 우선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코너 건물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 층 상권이 있는 지역에서 일반 뭐 박스형에 있는 건물 대비 코너가 많게는 일 점 오 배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그 첫 번째 이유는 가시성과 접근성인데요. 가끔 이제 일 층에 객단가가 높은, 그리고 광고 효과가 있어야 되는 그런 업종을 받다 보면 그 임차인이 뭐 주차장 때문에 뒤에 있다 보면 그게 매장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잘 모를 경우도 있어요. 근데 코너 같은 경우에는 한 단면을 전체가 다 쓸 수 있고 그 나머지 단면은 주차장, 건물의 주출입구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임차인 입장에서는 광고 효과 또는 고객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접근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양면도로도 코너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말씀하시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코너가 양면도로보다는 월등히 더 뛰어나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용적률입니다. 간혹 건물을 보다 보면 어, 저희가 지금 뭐 이 종, 삼 종 이런 걸 얘기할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저희가 지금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용적률 대비해서 높은 용적률을 갖고 있는 건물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그것도 눈여겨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소위 말해서 보너스예요, 보너스. 날로 먹는다라고 하잖아요. 백 평짜리의 지하층을 뺀 나머지 층이 이 종이면 이백 평만 지을 수 있는데 오십 평이나 많게는 뭐 백 평이 더 들어가 있다. 당연히 그 건물에서 그 임차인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당연히 임대 수익률도 올라가겠죠. 그렇다 보니 주변에 나와 있는 대비해서 용적률이 높은 건물이 있다면 그것도 가성비 있는 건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건폐율입니다. 건폐율 이득을 본 건물들은 흔하지는 않아요. 지역에 좀 약간 국한되어 있긴 있는데 주로 중구나 종로구, 구도심에 많이 몰려 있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내용연수가 오래돼서 대지에 대부분 다 꽉 차 있거나 또는 예전에 도로가 좀 좁았다가 넓혀지면서 도로를 편입돼서 뭐 대지가 오십 평이라면 거기에 대부분 다 온전히 올라가 있는 건물들도 더러 있어요. 그런 건물들 사시게 되면 물론 앞으로 신축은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대지 대비해서 한 층당 면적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충분히 임대료를 잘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지하 일 층인데 이게 뭐냐면 가끔 경사로 인해서 지하 일 층이 뭐 일 층이 되는 경우가 있거나 아니면 더 좋은 경우에는 지하 일 층과 일 층, 일 층이 두 개인 경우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건물이 이 네 가지 포인트 중에서는 가장 가성비가 높은 건물이라고 생각됩니다. 거기에 일 번과 사 번이 맞물려 있다면 너무 좋겠죠. 최근에도 학동역에 이런 건물이 나온 적이 있는데 가격은 뭐 매매 사례 대비해서 막 월등히 뭐 싸다거나 그렇다고 막 많이 비싸진 않았는데 저는 고객들한테 굉장히 많이 추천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 지하 일 층, 일 층 되는 경우는 물론 어떤 분들은 경사가 있는 걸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요. 특히나 이제 상권이 있는 아까 코너 건물도 비슷하겠지만 일 층 상권이 있어서 객단가가 있는 경우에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간혹 저는 이 네 가지 다 대지 평수로만 평단가를 따지기보다는 가끔은 연면적당 단가로도 그 건물의 가치를 한번 파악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대형 뭐 한 연면적이 한 천 평 이상 되는 건물들만 연면적당 단가를 많이 좀 투입을 했는데 이런 작은 건물들도 요소 요소의 그런 숨은 가치를 보시려면 이 대지의 연면적당 단가는 얼마 정도인가 파악해 보시는 것도 중요한 꿀팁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덧붙여서 말씀드릴 거는 탁감, 그러니까 은행에서 탁감을 매기거나 감정평가사분들이 이제 감정을 하실 때 이런 부분들이 백 퍼센트 다 반영이 되진 않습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건물을 보시면 남들은 가치 있게 안 보는 거를 흙 속의 진주를 찾듯이 그렇게 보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오늘은 그 가성비 있는 건물에 대해서 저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가치가 더 효용성이 더 높은 건물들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